자, 반갑습니다. GEOMEUNSAEG입니다. 오늘은 이거 만들어 볼 겁니다. 닌텐도 스위치 중 이렇게 생겼겠죠? 그죠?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자, 이렇게 두고 이거에다가 다시 만들어 주도록 하죠. 일단은 이십 센티미터니까 한번 더 당겨서 쭉 위에 십오 센티미터 찍어주고 오 센티미터만 더 늘려줍니다. 그죠? 다음에 뭐냐, 십 센티미터 다시 대충 화면이 이 정도 크기라네요. 아래 좀 이상하게 됐죠? 화면이 이 정도 센티미터인 것 같고 이거를 잘라주겠습니다. 일단은 비켜봐. 일단은 이 부분 다 없애주고 최대한 깔끔하게 잘라줍시다. 아, 조금씩만 다듬어주면 되죠. 괜찮습니다. 약간 삐뚤어져도 나중에 조금씩만 다듬어주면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대충 잘라도 되겠습니다. 자, 대충 잘랐죠? 일단은 이거 치워두고 몇 번 손이 꼬였기 때문에 다시 풀어주고, 됐죠? 이것도 잘라주겠습니다. 그러면 대충 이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 여기는 다시 잘라주줍니다. 대충 잘라도 티가 안 나요. 자, 여기도 제대로 잘라줍시다. 자, 이렇게 하면 대충 크기가 됐죠? 약간 삐뚤빼뚤하긴 한데 오케이. 자, 일단은 두께가 십삼 밀리미터였거든요. 십삼 밀리미터면은 일 센티미터 두께? 일 센티미터가 되려면 이거 하나를 더 잘라야 되거든. 하나 더 자르겠어. 더 자르려면은 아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한 다음에 덧대서 그려줄 겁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꽤 하겠죠? 최대한 일자로 잘라야 돼요. 그렇죠? 그래도 최대한 일자로 여러 번 잘라줘야지 이렇게 제대로 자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지하게. 자, 이거는 다시 집어넣고 이제 제대로 다듬어 주죠. 이 대충 다듬어줘도 티가 안 나요. 아! 좀 조진 것 같긴 한데 조졌어요. 예, 망했습니다. 일단 저의 컨셉은 대충이기 때문에 아까 망한 부분, 망한 부분을 대고 잘라주고 봅시다. 대고 자르면 되겠죠? 다시 이렇게 뒤집어주면은 그나마 깔끔한 면을 씁시다. 뭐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화면이라 칩시다. 화면. 그러면은 여기를 살짝 깎아줍시다. 이걸 살짝만, 이 정도만 깎아줘도 돼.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딱 쳐주면 되겠죠? 저는 붙여주려면은 이 목공풀로는 이게 안 붙거든요. 얘를 붙이려면은 뭐냐, 그 글루건이 필요하거든요. 글루건을 꽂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선이 짧아서 이거밖에 안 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두고, 으아! 조이콘을 만들 레일을 달아줍시다. 레일. 이거 몇 센치라고 했지? 십 센티미터군요. 십 센티미터 기억났어. 십 센티미터 잘라줍시다. 레일을 만들려면 약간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레일의 두께는 영 점 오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영 점 오 센티미터고 십 센티미터. 이 정도가 십 센티미터겠죠? 이렇게 해주고 썰어줍니다. 썰을 때 여러 번 조심히 썰어줘야 됩니다. 됐죠? 다음에 약간 끝부분을 정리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이런 식으로 붙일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붙이고 일단은 너무 두껍죠? 두껍기 때문에 반땅을 넣지, 반땅이 안 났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딱 붙여주면은 레일 하나 완성이에요. 아니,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근데 너무 길기 때문에 이쪽을 살짝 잘라줄게요. 이쪽을 잘라주면 이런 식으로 될 거거든요. 일단 글루건이 녹았을 것 같으니까 다시는 떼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일단은 글루건의 이 온도가 이 우드락을 녹여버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 꾹꾹 눌러줍니다. 눌러준 다음에 다듬어줍니다. 삐져나온 데를 다듬어줘야 됩니다. 다듬어주고 좀 칼 좀 길게 뽑을게요. 이거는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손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다쳐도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 대충 이런 식으로 갈아주면은 평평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대충대충 해줍니다. 어차피 진짜 스위치도 아닌데 뭐. 다음에 갈갈이, 오늘도 등장한 갈갈이입니다. 이어폰은 빼주고 해주고 있는 데만 갈아줍니다. 어, 뜨거워. 갈아줬죠. 보석이도 갈아줘야 돼요. 밑을 파는 것처럼 만들어줍시다. 됐죠? 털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 가운데다가 글루건을 이용해서. 이게 우드락이 생각보다 빨리 뭐래 글루건이 생각보다 빨리 굳어서 빨리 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빨리 굳으라고 이렇게 쓱 지나가줍니다. 다음에 끝부분은 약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야 되는데 하나 여기 있다. 그거를 붙여주면 되겠죠. 아씨, 잠깐만요. 안 떨어졌죠? 그 다음에 모양을 잡아줘야 돼요. 최대한 일자가 되게 잘 고정시켜줘야 됩니다. 다음에 좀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해줍니다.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면, 다음에 조금 다듬어 줄 겁니다. 이렇게 해주고, 요거를 이게 일 센티미터잖아요. 일 센티미터를 더 십 센티미터가 맞나? 아슬아슬하게 만 센티미터, 저거 십 센티미터 아니니까 이렇게 일 센티미터 체크해주고, 여기도 일 센티미터를 체크해준 다음에 여기랑 어딨더라? 구멍 파인 되겠죠? <clears throat> 내주고 대충 그어주면은 분선이 하나 완성되겠죠. 이거를 잘라줍시다. 대충 잘라도 돼요. 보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한 다음에 판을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붙일 거예요. 뭘 전에 일단 붙여 한 다음에 이거를 강박증이 생긴 것 마냥 정확하게 해주시고 여기를 잘라줍니다. 다음에 이런 걸로 쫙 해줍니다. 좀 가봐 죠. 그러면은 레일이 완성됩니다. 조이콘에다가 이런 비슷한 레일을 하나 더 만들어서 쫙 껴넣으면 되겠죠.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그냥 붙여주겠습니다. 이것도 아니다, 붙이지 말자. 잘라요. 하나깨나 손조심. 어씨, 어씨. 그 다음에 여기를 빨리 굳으라고 했죠. 그러면 이제 여기 테두리 부분을 좀 다듬어줘야 돼. 잘라주고 그 다음에 얘 또한 갈아줘야 됩니다. 레일이 왔다 갔다 할 자리이기 때문에 꺼끌꺼끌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갈아주고 여기도 뒷면도 마찬가지로 갈아줍니다. 여기도 하나 대충 갈아줍니다. 하면은 이제 그게 완성됐죠. 화면, 스위치 화면이 완성된 거예요. 대충은 완성했어요. 이제 조이콘만, 자, 아 근데 좀 대칭이 다르네. 잘라주겠습니다. 됐다. 편안. 이게 뭐 묻었거든. 이제 조이콘을 만들어 봅시다. 조이콘은 이 정도 크기니까 대략 한 삼 센티미터? 감으로 때려 맞춥시다. 알 거예요. 틀려봤자 뭐. 내가 만드는 건데 뭐. 자, <clears throat> 아니다, 사 센티미터로 할게요. 사 센티미터. 조이콘의 크기는 여기가 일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니까 사 센티미터로 합시다. 그냥 몰라 몰라 몰라. 일단 십 센티미터 잘라 십 센티미터 하고 여기서 커팅식 해야겠죠. 똑같이 잘라줍니다. 스위치는 두 개를 붙였죠. 얘도 똑같이 두 개를 딱 붙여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줄 거예요. 붙여줍시다. 글루건이 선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 그거기 때문에 글루건 좀 아껴서 사용해줘야 될 것 같아요. 꽉꽉 눌러줄게요. 책상에 묻은 거는 약간 이렇게 돌돌이식으로 긁어내면 알아서 빠집니다. 다듬기 시간이 왔죠. 눈에 다듬어줍니다. 하나, 둘, 세 개. 이건 너무 네 개. 얘도 어딜 도망가. 자, 여기 하나, 여기 둘, 세 개, 네 개. 숫자가 여기도 대충 쯤이겠죠? 그죠? 지금 모양만 완성했고, 여기도 이렇게 꽂아주면 스위치. 이거 너무 길게 했네. 이제 화면을 디테일을 살려줍시다. 화면을 좀 크게 잡았네요, 제가. 괜찮습니다. 이렇게 스위치 완성입니다. 간단하죠?